2020년 4월 29일 제주도의 시골 마을 도로의 풍경입니다. 이곳은 지금 현재 제주시 조천읍 대흘리 근처 동네인데요. 제주시와는 약 차로 30분 거리에 있는 시골입니다. 귤밭이 대부분 많이 있고 마늘밭, 파밭이 있고요. 그리고 귤밭 하우스도 많이 있습니다. 제주도는 귤밭 가장자리에 숙대나무라고 하는 나무를, 아주 키가 큰 나무를 많이 심어서 울타리를 만들고 있고, 요즘 간혹 동백나무를 심어서 또 새로운 울타리를 만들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. 지금 현재는 제주도가 귤나무를 전정을 해서 가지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시기이고, 그리고 이제 봄 비료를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제주도에서는 인도가 없어요. 보통 시골길이 그렇듯이 인도가 따로 없어서 걷거나 산책하는 데는 많은 불편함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제주도는 특히 이 개들이 많아요. 끈이 없는 개들. 유기견도 있고 주인이 있는데도 끈 없이 그냥 풀어놓고 있는 그런 개들이 많아서 제주도의 일반 도로를 걷는다는 거는 좀 위험한 일입니다. 그래서 올레길 같은 경우도 올레길 걷기도 많이 있는데 개들이 그것도 규모가 덩치가 꽤 있는 그런 개들이 끈도 없이 너무 많이 돌아다녀서 올레길 걷기의 그 대명사인 제주도의 품격에 맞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주도 시골 관광지들이 그런지 이 끈 없이 돌아다니는 개들에 대한 그런 대책이 시급합니다. 그리고 전기줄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아름답고 탁 트인 제주도의 이런 경치를 많이 훼손하고 있어요. 사진 하나를 찍으려도 전기줄 때문에 그 사진 한 장의 느낌이 완전히 70%는 줄어드는 그런 느낌이라서 관광지로서 제주도가 거듭나려면 전기줄하고 유기견부터 해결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곳은 저의 매일 다니는 출근길인데요. 제주도는 정말 이런 시골 풍경이 있어서 아름답습니다. 그리고 이 숙대나무, 이 길쭉길쭉한 숙대나무에 겨울 눈이 내려앉으면 정말 장관이죠. 제주도는 날씨가 따뜻해서 일반 지방은 이렇게 눈이 많이 오진 않는데 좀 비자림 같이 높은 지대에 가면은 눈이 많이 오죠. 눈이 많이 쌓여있죠. 봄에는 이곳이 벚꽃길입니다. 이곳은 대을초등학교 근처예요.